안녕하세요. 딸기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도 입양할, 제 입양할 거예요.
왜 삐약이 집에? 음.
그래서 제가 일단 입양할 준비물 소개하고 네로네로네 디아이와이 그것도 입양 속에 넣을 건데 그거 어 그거 하려고 준비물 그거 하려면 준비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으. 진짜? 와우. 나는
먼저 여기 천사점토, 어머나,
이거 이거는
천사.
천사점토 소량하고 여기 스크래치 페이퍼 색칠하는 거 돌고래 이거 하나 들어있어요.
어, 안
여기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줘봐.
그래, 그걸로 써. 근데 물티슈를 닦아서 하는 게 더 좋을걸. 아, 나 안 붙으면 붙어?
와, 와, 와.
응, 잘 붙어. 이거 그 뭐냐, 이거 맨 앞에 이거 있잖아요. 이거 색, 제, 이거 색칠은 제가 먼저 했고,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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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걸 했고요. 그다음에 이건 크림 랩에다가 생크림 거의 중량 소량 넣었어요. 이렇게 이백 물품은 일단 다 소개를 했고, 일단 이렇게 소개를 했고, 천사점토 말고 생크림.
소량 넣었잖아. 천삼십. 어, 아.
콩이 어디 갔지?
아.
자, 그리고 이제 준비물 그거 뭐냐, 네로네로네 제가 봉지를
뚜껑.
네로네로네.
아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로네로네.
네.
네로네로네. 네로네로.
그래서 이것도 드릴 거예요.
어, 뭐야?
아, 잠깐 붙어봐.
엘마트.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일단 테이프를 나중에 딱 붙이고 그 다음에 할 거거든요.
<laughs> 여기. 엘마트.
일단 준비물, 슈테 준비물은 이거 컵 두 개, 그리고 숟가락, 그리고 뭐 일 번 가루, 이 번 가루, 그리고 삼 번 사탕 이런 것도 다 필요해요.
누나 이거 뭐야? 어, 사람이네. 사람이. 어.
나와. 그래서 제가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하지 말라고!
근데 일본 가루가 어딨어?
미안해. 미안해, 다시.
그거는, 그거는 나중에 만들 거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음 월요일까지, 아니 금요일까지 투표 그거, 아 투표래.
이,
그 참가 신, 참가할 분은 그걸로 내주세요.
이거는, 이거, 이, 이, 안 지원해.
그리고 일 번 가루, 이 번 가루는 제가 다 만들 거고요.
이, 됐다.
일 번 가루 색은 제가 딱 하나, 딱 두 개를 알려드릴게요.
에, 에. 근데, 어, 누나 거를 미안해.
하지 말랬지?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아직 어려요.
미안해, 꽃누나.
아니야.
꽃누나는 떼고.
걔 몇 살?
네 살.
음, 보시다시피 얘는 네 살이랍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 지나니까
야. 어, 됐다.
이천십오 년 개니까.
와, 너무 귀엽다.
<laughs> 되니까.
잠시만요. 이거를
와, 너무 귀.
음, 귀여워.
눈 엄마, 어, 미안해.
잠시만요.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어,
네, 제가 일 번, 이 번 다 만들고 왔고요. 삼 번 사탕은 나중에 만들어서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이게 일 번이에요. 일 번부터 이거 연두색 이거 넣고요. 그 다음에 조금 양이 많은 파란색 이것도 제가 하지 마봐.
아, 미안해.
진짜 맨날 미안해.
<laughs>
제가 일 번 칸, 이 번 칸 정해드릴 거예요.
이거 다양이 만들어줄게. 다양이 뭐 하면 되죠?
이게 일 번 칸이고요. 이게 이 번 칸이에요. 일 번 칸에는 일 번 가루하고 이 번 가루 넣고,
아닌데? 연두색 일구멍이잖아.
아, 불알이가 좀 죄송합니다. 하지 마.
응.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물을 조금 넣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물을 준비할 거예요. 물을 준비할 건데 물을 어떻게 준비하냐 하면 크림랩 있잖아요.
바다다!
아, 좀! 크림랩 거기에다가 이제 물을
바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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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분무기로 조금씩 짜서 넣어요.
물이다! 아까 이거.
정말 시끄러!
그런 다음, 그런 다음에 잘 이렇게 막아놓으면요, 이게 됩니다.
언니, 어.
이제 이렇게 물 됐고요. 네, 이렇게 일단 네로네로나 소금 날려 됐고, 이제 사탕은 어떻게 만들 거냐 하면, 어떻게 만들, 아니, 그거 다 썼어.
만들었잖아.
헐. 어떻게 만들 거냐면, 탄산음료
뭐야?
어! 안 돼!
있잖아요. 탄산음료 있잖아요.
아!
탄산음료로 이제
아, 나 물이고.
문 닫아.
탄산음료로 무슨 색 같은 거 있잖아요.
닫아.
색으로 염색을 할 건데 무슨 색으로 염색을 할까요? 생각을 해서 어, 지금 결정을 할 거예요. 주황색으로, 그냥 주황색이에요. 근데 이거 이백 당첨할 사람은 딱 한 명.
누구?
그리고 아, 잘못 짰다.
왜? 너무 많아?
어, 색이.
그럼 주황색 나한테 더. 됐어, 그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그만해. 왜 이렇게 많냐?
나도 봐라. 야, 내 손에 오염돼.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나 꾸느라 조금 닫아줘.
진한 탓에
꾸느라 조금 닫아줘.
네가 닫아. 작은 누나한테 아니면 닫아달라 그래야지.
조금 닫아줘.
아니야, 작은 누나 지금 바빠.
도영아, 엄마한테 닫아달라 그래, 그럼.
엄마.
어디지 마.
엄마.
누나들이 바쁘다. 너무 많이 염색한 탓에
놔줘.
동생까지 짜증나게 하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했고요. 이상으로 딸기초코의 이뱅 그 소개였고, 아, 이뱅 방법은 잠시만요. 제, 제 이거 청으로 다 하고 올게요. 아, 씨, 바빠가지고. 네, 제가 그 아까 말했던 이거 뭐냐, 그 규칙 알려드릴게요. 이뱅 규칙. 잠시만요. 이거 이, 여기에 이뱅 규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있습니다인데?
있습니다. 열쇠로 열어서,
내 열쇠 줘.
자,
내 열쇠잖아.
여기 이뱅 방법, 이뱅 방법. 이뱅을 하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요. 인천 작동초등학교와 서울 신봉초등학교만 가능합니다. 대신 인천 작동초등학교는 약 한 달이 걸리고요. 서울 신봉초등학교는 약 일주일 이상 걸립니다. 네, 그리고 나중에 제가 이거 딸기초코의 신청방, 어, 왜 딸기초코가 안 보이나? 이렇게 신청방 이렇게 쓸 거예요. 나중에 신청방 하고 싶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고, 이벤 방법은 아까 말했듯이 인천 작동초등학교와 서, 서울 신봉초등학교만 가능합니다.
언니 일주일이 더 길어?
네, 그리고
아님 한 달이 더 길어?
한 달. 그리고 그 뭐냐, 이, 그리고 그, 그 뭐였지?
헐.
그 뭐였지? 그 뭐였지?
뭐?
아, 그 금요일까지 이거 그거 참가 가능하고요. 나중에 금 토요일에 뽑기로 하도록 데, 댓글로 해 그럴 거면 뽑기 하겠습니다.
나 참가. 아.
네, 이상으로 딸기초코의 이백 방법 소개했습니다. 빠이빠이.
나.